확실히 감이 좋아. 죽을 때가 된 건 어떻게 알고.
루게릭병 말고는 현재 상태를 설명하기 어렵습니다.
사람이 갑자기 안 하던 거라면 죽을 때가 됐다던데.
오 작가님도 걱정이에요. 계속 신경 쓰였거든요.
제가 아주 눈여겨보고 있는 작가니까요.
아, 그러시구나. 아주 눈여겨보고 계시는구나.
미라클, 지금이 기적 같긴 하다.
지금까지 작가님이 주로 담아내셨던 건 슬픔이나 불안, 아픔 같은 종류의 것들이었다면
형은 바깥에서 이렇게 변듯이 잘 지내고 있었네.
은찬 씨 동생이세요?
네, 오늘 제가 출세했거든요.
무슨 일로 다녀오셨나요? 제가 오만했었네요.